나이가 들면 아프고 약을 먹고 살찌고 당연한 거야 라는 생각 자체가 저는 이 사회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 사람의 몸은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구조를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꼭 강조드립니다.
국제생활습관의학에서 강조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Lifestyle medicine이라고 하는데요. 라이프스타일이다 보니까 정말 이 삶 전체에 전반에 두루두루 영향을 미치는 6가지 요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공감하는 건데요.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나쁜 음식 먹으면 당연히 배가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살도 찌고 여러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 95%는 이제 자연 식물식, 과일, 채소, 견과류, 씨앗류, 콩류 이런 다양한 채식 위주의 식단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요, 육류와 특히 가공육 같은 경우는 1급 발암물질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육류 섭취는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 95% 자연 식물식 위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한마디로 운동이죠. 운동을 주당 150분에서 300분을 최소로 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최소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늘 움직여야 된다. 이것을 이제 강조하는 거죠. 움직임을 통해서 당연히 이제 혈액순환, 심폐기능, 그리고 림프순환, 또 근력이 강화되는 이런 다양한 굉장히 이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신체 활동 두 번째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8시간까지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정말 열심히 허리띠 졸라매서 살아야 됐기 때문에 밤잠을 줄여가면서 공부하고 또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을 하고 전 세계가 다 함께 이제 문명이 많이 발달했지만, 하지만 다 같이 건강해졌다라고 보기는 참 어렵죠. 오히려 환자도 늘고 질병의 가짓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아픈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요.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충분한 수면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면은 이제 리듬이 있거든요. 아침엔 해가 뜨고 일어나서 활동을 하고, 밤에는 해가 지면 이제 우리 몸도 이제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오면서 몸을 회복시키는 모드로 바뀝니다. 또 여러 신경전달물질, 호르몬, 세포 분열 이런 모든 것들이 잠을 자는 동안에 회복 모드로 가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 하루 8시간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러 또 강박을 가지고 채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보다는 일단 내가 좀 푹 잤다라는 느낌을 가지시고, 50세 이후에는 또 호르몬 불균형이 또 오다 보니 불면증이 또 상당히 많이 계시잖아요. 강박적으로 막 잠을 잘 자고 막 이런 것보다는 잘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95% 정도는 잠을 잘 잔 것과 비슷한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강박보다는 일단 좀 잘 휴식을 취하면서 또 잠을 충분하게 좀 자는 것, 또 잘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스트레스가 오면 소화효소 분비가 안 되고 담즙 생성 안 되고 근육 수축되고 혈관 수축되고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여러 문제가 생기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몸을 바로 또 호르몬 변화와 몸을 바로 바꾸기 때문에 내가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환경이다, 거의 병에 걸릴 확률이 너무 높은 거죠. 그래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반드시 스트레스가 좀 줄어드는 환경으로 꼭 바꿔주시고, 최대한 가능하다라면 매일 일어나는 내 마음의 독소들이 있잖아요. 화가 나고 너무 긴장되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생기는 이런 게 매일 일어나고 있다라면 반드시 자신만 어떤 방법을 찾으셔서 스트레스가 없는 환경, 줄어드는 환경을 푸는 환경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위험물질로부터 회피하는 겁니다. 위험물질이라는 것은 일단은 술, 담배가 크게 이제 몸에 좋지 않은 건 다 알고 계시고요. 요즘은 또 약물에 대한 중독도 많이 늘어난 시대가 됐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요, 이제 약물 남용 사고가 예전엔 3위였는데 최근엔 1위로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약물을 굉장히 청소년부터 젊은이들부터 약물 중독 굉장히 심각해졌죠. 우리나라도 조금씩 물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마약이다, 펜타닐이다 이런 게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좀 약물 사고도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술, 담배, 약물 중독으로부터 내 몸을 지켜가는 것도 생활습관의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긍정심리와 사회적 연결감입니다. 최근 이제 외로움과 고립이 질병과 사망의 굉장히 큰 요인이다라는 연구 결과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부정적인 마음 상태, 스트레스 상태가 된 것처럼 부정적인 마음을 계속 안고 살다 보면 이제 몸은 만성적인 다양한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심리적으로도 친구든 가족이든 나랑 또 취향과 취미가 비슷한 어떤 동호회나 여러 가지 등 나와 뭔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 느낌을 가지고 사는 것이 굉장히 건강에 중요한 요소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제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무인도에서 정말 명품을 다 두르고 맛있는 거 호텔 식사 매일 나오고 호화로운 생활을 아무리 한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행복할까요? 라는 질문을 드리면 다들 잠깐은 좋겠지만 계속 행복할 것 같진 않다라는 이야기 하시거든요.
그것은 우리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고 마음을 나누는 어떤 사람들, 또 공동체, 친구들, 이웃들 이런 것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사회적 연결감에도 굉장히 건강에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생활습관의학에서 강조하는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신체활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위험물질 회피, 긍정심리와 사회적 연결감, 최대한 이것과 좀 근접하게 나의 라이프스타일을 질서 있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은퇴학교 구독자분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을 통해서 꼭 강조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단은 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헬렌 니어링과 스콧 니어링처럼 약을 먹으면서 병원을 계속 다니면서 그런 질 떨어진 삶을 추구하지 않고 건강한 삶을 확실하게 마음먹고 추구를 했기 때문에 귀농이나 채식 같은 문화를 만들고 또 본인들이 그런 삶을 보여준 것도 같은 거라고 봅니다. 나이가 들면 아프고 약을 먹고 살찌고 당연한 거야 라는 생각 자체가 저는 이 사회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 사람의 몸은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구조를 이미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을 꼭 강조드립니다. 아프지 않고 약을 먹지 않고 건강하게 살고 싶습니다 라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의지를 가지시길 꼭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몸 하나하나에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수치에 너무 매달리기보다 그냥 신진대사가 잘 되고 또 세포 기능이 튼튼하게 만드는 것, 건강한 식사를 하는 것, 그리고 잘 주무시고 또 신체 활동도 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신다면 우리는 큰 질병으로 인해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르거나 고통을 겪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가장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꼭 갖추시고요. 이에 필요한 제가 말씀드린 요소들을 하나하나 챙겨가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